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대상 늘린다. 이천삼십 년까지 칠만 명. 정부는 소상공인의 고용보험료 지원사업 규모를 현재 삼만 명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칠만 명 수준으로 확대합니다. 보험료 최대 팔십 퍼센트 지원으로 월 백구만 원에서 이백이만 원의 실업급여를 최대 칠 개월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재 고용보험에 가입한 자영업자는 전체 소상공인의 일 퍼센트 미만인 오만 명 수준으로 이번 확대로 소상공인의 안전망이 크게 강화될 전망입니다. 또한 노란우산공제 가입자가 풍수해 지진재해보험에 가입하거나 갱신하면 보험료 자부담의 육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지원합니다. 공제 납입 한도도 기존 분기별 삼백만 원에서 연간 천팔백만 원으로 확대하고 대환대출 가계 한도를 기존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높이기로 했습니다. 중소벤처기업부는 이십칠 일 노용석 차관 주재로 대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소상공인 보험공제 강화 방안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노용석 중기부 차관은 자영업자 고용보험과 노란우산공제 등 폐업 안전망을 강화하고 재기 지원 연계로 폐업 소상공인의 실질적인 회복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소상공인을 위한 든든한 안전망, 정부의 강력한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